측근들 비리, 이 후보자 때의 비리, 뭐 이러한 것들을 주로 이제 다뤘고, 무슨 뭐 검사 비리를 다룬 적도 있었고, 어 이게 그 삼성 비자금 비리, 뭐 이런 것들을 보면은, 아, 기존의 검찰, 이 신뢰를 받지 못하는 검찰의 독립성을 좀 강화하는 그러한 조직을 만들어가지고 이 사건을 좀 진실을 발견하기 위한 그러한 움직임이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그러한 국민들의 기대와 기대에 맞춰가지고 특별검사가 활동을 했느냐라고 하는 데 대해서는 부정적인 평가가 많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사건마다 좀 다를 수 있습니다만은 아무튼 부정적인 평가고, 그 가장 최근에 말씀드린 그 이 뭐 특정인 뭐 말씀드린 게 자꾸 이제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아무튼 그러한 것들에 관해서도 논란이 많았죠. 그래서 이 특검이, 박영수 특검이 그 공격도 받았고, 한쪽에서는 지금까지의 특검 중에서 제일 잘했다, 뭐 이런 평가도 이제 받게 하는 부정적인 평가와 어, 어떤 긍정적인 평가가 교차하는 너무나 정치적인 성격을 가진 것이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뭐 시정하기 위한 움직임이 없었냐? 있었다는 거죠. 이게 뭐 그, 이 앞 제가 거기다 써놨습니다만은 기구특검, 제도특검, 뭐, 뭐, 세부적인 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설 기구를 통해 가지고 할래? 아니면은 그 이러한 법률을 만들어 놓고 너무 할 때마다 법을 만드는 게 너무 이제 번거롭고 너무 그 사건마다 이, 이 요소를 넣느냐, 누가 추천하느냐, 이게 너무나 이 논란의 소지가 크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제도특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도특검으로서 만들었는데, 그래서 사건이 터질 때마다 국회에서 의결을 하면은 바로 특검이 가동될 수 있도록 법을 따로 만들지 않도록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 왜 그럼 또 가장 최근에 특검은 따로 법을 만들었냐라고 하는 거죠. 추천권자가 이게 대통령이 그, 그 주변이 수사 대상이 되면은 대통령이 선호하는 사람이 특검이 되면은 결국은 대통령에게 유리한 그러한 수사 대상자에게 좀 일반화시키면은 유리한 그러한 수사 결과를 내놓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우려에서 어, 이러한 이 법을 또 만든 거죠. 그래서 지금 논의가 된, 된 것은 얼마 전에 어, 우, 뭐, 우 수석, 뭐, 실명은 가능하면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을 수사할, 뭐, 이게 안 되니까, 수사가 제대로 안 되니까, 이러한 것을 만들자라고 하는 거, 이러한 법을 만들, 따로 만들자라고 하는 것도 역시 이러한 특검의 어떤 한계, 뭐 이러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비슷한 그 시기에 특별검사제하고 이제 이천십삼 년에 만들어졌는데, 일반 특검법, 그리고 이, 이 특별감찰관법이라고 합니다만은, 어, 이것이 만들어졌는데 이것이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이석수 이제 초대 특별감찰관이 임명이 됐는데 한 일 년 사 개월 만에 우수석을, 어, 이 특별감찰을 했는데 결국은 그 과정은 다 아시죠? 그러니까 뭐 사-, 상세하게 말씀을 안 드릴 건데 역공을 받아가지고 결국은 오히려 이석수 특검이 사직을 하고 그리고 검찰의 수사 대상이 되는 이러한 결과를 가지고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야, 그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국민의 세금을 들여가지고 이러한 법을 만들고 조직을 만들어가지고 월급 주고 있는데 그럼 그 하나도 안 하고 있다가 한번 뭐 하려고 그러니까 못하게 해가지고 결국은 사직을 하고 지금도 어, 어떻게 보면은 거기서 뭐 식물 상태라고 해야 될까요? 아직도 그 이제 존재를 하죠. 거기 사람들은. 이렇게 되니까 야, 특별검찰관 법에 의한 특별감찰관만 가지고도 이 그 권력자들, 대통령 주변 그리고 청와대 대통령실에서 근무하는 권력자들을, 어, 수사를 해가지고 객관적이고 공정하고 독립적인 결과를 내놓지는 못한다 라고 하는 결론에 다시 또 이르는 거죠. 특별검사제하고 이제 유사하게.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것이 고비처입니다. 그래서 제가 고비처가 이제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라고 하는 약자인데 이거를 이제 공수처라고 이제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 법안을 이제 제가 이 노회찬 의원이, 어, 발의한 법안을 제가 인용을 해놨는데 그래서 그걸 보면은 대충 왜 특별검사도 있고 특별감찰관도 있는데 왜 또 이거를 만들냐는 것이냐 하는 이유가 이제 쭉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그, 이 입법 취지에 보면은 지금이 검찰개혁의 최적기다. 십구 대 말, 이십 대 국회 초. 어, 그래 되니까, 어, 지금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를, 어, 이 법을 통과시켜가지고 이 만들면은 조금 나아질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하는데, 글쎄, 제가 보기에는 그럼 특검법도 어떻게 보면 부정적인 평가가 있고, 특별감찰관법도 부정적인 평가가 있는데, 그럼 고비처, 공수처 이걸 만들면은 과연 지금까지 없던 슈퍼맨들이 나타나가지고 과연 한국에 있는 그 측근비, 권력자들의 측근 비리를 말끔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이냐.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법을 만들고 조직을 만들어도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 검찰과 경찰의 수사권 조정인데, 아까도 되게 말씀, 아까 말씀을 그 개괄적인 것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너무 검찰의 권한이 세다 보니까, 야, 외국에는 그러면 어떻게 하고 있냐. 외국에는 되게, 물론 국가마다 조금 다릅니다만은, 그래서 뭐 여기는 안, 안 해놨습니다만은 표를 그려가지고 외국 뭐 가령 영국, 미국, 독일, 일본 뭐 쭉 비교 대상 국가를 놓고 뭐 이 수사개시권, 영장 청구권 뭐 이렇게 쭉 해가지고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해놨는데 우리는 다 동그라미 쳐 있는데 일본은 그래도 좀 검찰 권력이 좀 세요. 그런데 대개 영미법계 국가에서는 수사는 경찰이 하고 기소는 검찰이 한다. 물론 약간의 좀 차이가 있고 논란의 소지는 있습니다만은 그러한 기본적인 프로토타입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검찰에 이게 너무 집중돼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비판이죠. 근데 검찰이 그 권력자의 이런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국민의 편에 항상 서가지고 권력자들의 비리를 잡아내고 나쁜 놈들 찾아 잡아내고 이러면 문제가 없었, 없었겠습니다만은 조금 더 국민들로부터 조금 너희들 검, 국민의 편보다는 좀 권력의 편에 서는 거 아니야 이런 어떤 논란이 많았고 비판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야 검, 경찰에 좀 나눠주라 이런 얘기가 나왔고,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사 개시권은 검, 경찰이 갖고 가가지고 그 이천십오 년 이후 뭐 이, 이 개시권이 주어진 이후에 검찰의 수사를 받는 비율이 십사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로 감소되었다라고 하는 통계가 있습니다. 좀 긍정적이죠. 그런데도 이제 아직까지도 좀 미진하다, 좀 부족하다 해서 이런 얘기가 이제 계속, 어, 나오고 있고, 법률 소비자연맹이 그 지난주 뉴스죠. 여, 이번 주 뉴스입니다. 각주 삼십오 회 보면은 연합뉴스에서 이제 조사를 한 걸 보면은 법률소비자연맹을 조사한 걸 인용한 걸 보면은 젊은 친구들 대상으로 조사를 했더니 한 칠십사 퍼센트 정도, 칠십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가 대선 후보들의 공통 공약이에요. 경찰 수사권 독립에 찬성했다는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즘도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데 아무튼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제 그 원래 저한테 주신 미션, 그러니까 검찰과 법원에 대해서는 요 정도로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체 좀 법조 삼 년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것이 이제 법원, 검찰, 변호사 이렇게 하는데 나머지 분야는 이제 이 좀 관련돼 가지고 빨리 한번 스킵을 한번 해보면은 변호사의 적정한 숫자가 이제 로스쿨 제도 뭐 해가지고 사법시험 제도, 변호사 시험 제도 뭐 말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뭐 아직까지도 사법시험 제도를 부활하라 뭐 이런 얘기가 이제 아직까지도 있는데 아무튼 올해 이, 삼 차 시험이 돼가지고 이제 종료가 됩니다. 사법시험은. 그래서 변호사 시험은 지금 육 회 이제 그 얼마 전에 났거든요. 그 시험 결과가. 그래서 그 이쪽으로 쭉 가게 됩니다. 어, 그 뭐 특별한 조치가 있기 전에는. 그런데 뭐 아무튼 이 논란은 반복하지 않겠습니다만은 그 표를 보시면은 어, 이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어, 변호사 일 인당 국민의 숫자가 적습니다. 뭐 몇백 명이죠. 그런데 이제 일본도 많지만 우리도 많습니다. 가장 최근에 자료 이천십육 년에 변호사 일 인당 어, 국민의 숫자가 우리나라의 변호사가 좀 증가해가지고 이천삼백칠십사 명, 이천사백 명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제 변호사 쪽에서는 야, 변리사, 관세사, 법무사 뭐 이런 거 다 합치면 우리도 유럽 수준이야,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합니다. 뭐 거기에 대해서는 요 정도만 하고 넘어가고요. 이 변호사의 수-, 이 보수 얘기입니다. 그 얼마 전에 이번 달에 변호사 서울 변협에서 이 통계낸 걸 보면은 그 평균적으로 변호사가 한 달에 수임하는 건수가 일 점 육구 건입니다. 근데 어떤 데서 싹쓸이, 큰 로펌 같은 데서 싹쓸이해 나가면요, 이게 평균 수억의 숫자라고 하는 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한 달, 두 달에 한 번씩, 세 달에 한 번씩 수임하는 사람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 되니까 전관예우, 너희들이 싹쓸이해 가니까 큰 사건을 다 가지고 가니까.